안녕하세요. 출산을 하신 모든 분들 예쁜 아기 낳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출산 후에 궁금한 것들이 정말 많으실 텐데요. 슬기로운 산후관리. 지금부터 출산 후 나의 몸의 변화와 바로 병원에 가야 하는 위험한 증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산욕기란 무엇일까요? 산욕기란 임신하는 중에 바뀐 나의 몸이 임신 전으로 돌아가는 기간입니다. 보통 출산을 하고 한 달 반에서 두 달까지의 기간을 의미하는데요. 출산한 산모들의 몸은 임신 전으로 돌아가기 위해 정말 많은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정상적인 증상일 수도 있고 병원에 당장 가야 하는 위험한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산모는 출산 후 가슴에서는 모유가 나오기 시작하고 커졌던 자궁이 다시 예전처럼 줄어드는 등 많은 몸의 변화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출산 후 다양한 질병에 쉽게 걸릴 수 있습니다. 때문에 산모와 가족들은 정상적인 증상과 병원에 당장 가야 하는 위험한 증상을 잘 알아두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오로란 자궁 안에서 생리처럼 피 같은 분비물이 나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임신 중에 커졌던 자궁이 원래대로 돌아가기 위해 나타나는 증상이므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정상적인 증상입니다. 보통 오로는 출산 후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생리처럼 계속 나오며 출산 후 삼, 사일 동안에는 대형 패드를 사용해야 할 정도로 양이 많다가 이후 점차 양도 줄고 색깔도 갈색에서 흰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하지만 출산 후 이 주가 지나도 오로의 색깔이 빨갛고 시냇물이 흐르는 것처럼 피가 졸졸졸 흘러나오는 느낌이 들거나 한 시간도 지나지 않아 대형 패드가 모두 적셔질 때는 당장 병원에 가야 합니다. 출산 후에 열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출산 후 약 이 일간 삼십칠 도에서 삼십칠 점 오 도 정도의 미열이 나기도 하지만 그 이후에는 정상 체온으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삼십팔 도 이상의 열이 이십사 시간 하루 종일 측정이 되면 분만할 때 상처가 난 곳에 세균이 감염되었거나 가슴 안 모유가 나오는 길에 염증이 생겼을 수 있습니다. 삼십팔 도 이상의 열이 이십사 시간 계속 측정이 되거나 가슴이 뜨끈뜨끈하게 느껴지고 만지면 아프고 단단할 때, 가슴이 빨갛게 보일 때에는 산욕기 감염 혹은 유선염이 의심되므로 가능한 빨리 병원에 방문하셔야 합니다. 출산 후 움직일 때마다 심한 생리통처럼 아랫배가 싸르르하게 아픈 통증이 있진 않으신가요? 이걸 바로 훗배앓이 혹은 산후통이라고 합니다.
훗배앓이란 임신으로 인해 커진 자궁이 점점 임신 전 크기로 작아지고 자궁의 출혈을 막기 위한 정상적인 증상입니다. 처음 아기를 낳은 산모보다 두 번째, 세 번째 아기를 낳은 산모가 더 심하게 아플 수 있습니다. 보통 출산 후 삼, 사일이 지나면 통증은 줄어드는데 모유 수유를 하는 경우 통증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통증이 너무 심한 경우 진통제 복용과 온찜질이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아랫배가 점점 더 심하게 아프고 밑이 빠질 것 같이 아프거나 질 분비물에서 안 좋은 냄새가 나거나 삼십팔 도 이상의 열이 나는 경우에는 출산 후 자궁에 세균이 감염되었을 수 있으므로 바로 병원에 방문해야 합니다. 자연분만을 하신 산모분들은 출산 후 걷거나 움직일 때 출산한 아래쪽 부위, 즉 회음부의 통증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회음부의 통증은 자연분만을 하면서 회음부에 생긴 상처 때문입니다. 이 통증은 출산 후 이, 삼 일 동안 걷거나 앉았다 일어나기가 어려울 정도로 아프고 삼, 사일 후부터 점점 통증이 줄어들고 보통 이, 삼 주 정도는 통증이 대부분 사라집니다. 이때 회음부 상처에 세균 감염을 예방하기 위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먼저 패드를 새 것으로 바꿀 때에는 꼭 손을 씻고 회음부를 씻을 때는 가능한 앞에서 뒤의 방향으로 씻어주어야 합니다. 회음 부위는 매일 따뜻한 물과 비누로 씻어주세요. 회음 통증 완화 및 청결을 위해 하루 이, 삼 회 이십 분가량 미지근한 물로 좌욕을 하면 회음부 세균 감염 예방과 통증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회음부 통증이 심할 때는 냉찜질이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회음부 통증은 일주일 정도 후에 좋아집니다. 하지만 통증이 점점 심해지고 회음부나 항문 주위에 바늘로 찌르는 것 같이 심한 통증이 있거나 회음 부위에 뜨끈한 느낌, 덩어리 같은 것이 만져지거나 회음부 주변에 진물이 묻어나오는 경우에는 바로 병원에 방문해야 합니다. 임신 중 혈압이 높았던 산모들이 출산 후에도 혈압이 높게 측정되는 경우 심한 두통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임신 중 혈압이 높았던 산모들이 출산 후에도 혈압이 높을 경우 평생 치료가 필요한 만성 고혈압으로 이어질 수 있고 급격한 혈압의 상승은 뇌혈관 질환, 심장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출산 후 혈압이 높게 측정되는 산모는 혈압이 백이십에 팔십 정상 혈압 아래로 유지될 때까지 매일 혈압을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혈압이 백사십에 구십 이상 측정되거나 머리가 깨질 듯한 두통, 어지러움, 상복부 불편감, 시야 흐림, 호흡 곤란 등의 증상이 있으면 바로 병원에 방문해주세요.
출산 후에도 임신 때와 같이 약간 숨이 차는 느낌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숨이 차는 느낌이 느껴질 때 휴식을 취하면 금방 숨이 찬 느낌이 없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출산 후 시간이 갈수록 숨이 많이 찰 경우, 말을 하지 못할 정도로 숨이 찰 경우, 누워서 잠을 못 잘 정도로 숨이 찰 경우에는 산모의 폐나 심장과 관련된 심각한 병이 의심되므로 빨리 병원에 방문하셔야 합니다. 제왕절개 수술을 통해 아기를 출산하신 분도 계시죠? 수술 후에 수술한 곳의 양쪽 끝이 당겨지는 느낌이 들거나 수술 부위 주변이 아픈 것은 정상적인 증상입니다. 보통 이 주 이내에 수술 부위가 아픈 것은 많이 나아집니다. 수술 상처는 수술 후 대략 삼 일에서 칠 일 후 병원에서 꼬맨 실을 제거한 후에 특별히 해야 할 것은 없습니다. 다만 수술 부위가 벌어지거나 심한 통증이 느껴지고 상처가 부풀어 오르거나 상처 부위에 뜨끈한 느낌이 느껴지고 상처 주위에 진물이 흘러서 속옷에 묻어날 경우에는 염증이 발생한 것일 수 있으므로 바로 병원에 방문해야 합니다. 또한 수술 부위 주변으로 멍이 들거나 통증이 있는 경우에도 수술 부위에 혈종을 의심할 수 있으므로 가능한 한 빨리 병원에 방문해 주세요. 네, 여기까지 출산 후 산모들에게 자주 나타나는 증상과 위험 증상에 대해 다뤄보았습니다. 소개해드린 증상 외에도 산모마다 다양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말씀드린 증상 외에도 평소와 다른 이상 증상 발생 시 바로 병원에 방문하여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예쁜 아기를 낳으신 모든 산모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경상북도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는 임신 준비 및 출산 후 육 개월까지의 여성 장애인을 대상으로 관련 의료 서비스 안내 및 연계, 장애 유형별 산모교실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상담을 원하실 때에는 경상북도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 공오삼 이삼공 팔구공공으로 연락주세요. 장애인 건강을 잇다, 희망을 보다, 경상북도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가 함께하겠습니다.